제가 직장 다닐 때는 300만원 근로소득뿐이었는데 지금은 근로소득에 사업소득까지 나고 있습니다. 수익은 3개 매장 운영 기준으로는 1,000만원도 훌쩍 넘게 났었는데요. 지금은 매도하고 하나만 남겨놔서 한 달에 300만원 정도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창업에 치읓도 몰랐던 평범한 직장인이 매장을 성공적으로 창업했던 방법, 그리고 심지어 망하지도 않고 5년 넘게 오토 운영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저는 이 노하우를 얻기 위해서 7년, 그리고 수천만 원, 사실은 수억을 들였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저처럼 수천만 원, 수억 쓰지 마시고 영상 보시고 한 번에 끝내세요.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먼저 설명드리면 저의 실전 노하우를 고정 댓글에 링크로 걸어놨으니까 타고 들어가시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풀오토 매장. 그냥 알아서 운영되는 매장이라니 듣기만 해도 뭔가 막 끓어오르죠. 그래서 풀오토 시스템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확실히 저는 하루에 한 20분 정도 매니저분과 하루를 정리하고 매출 정리하는 시간 외에는 특별히 더 들어가는 시간은 없어요. 그래도 이걸 만들기까지가 쉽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먼저 제 노하우를 말씀드리기 전에 환상부터 좀 깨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풀오토 시스템이라는 게 자칫하면 위험한 환상을 심어줄 수 있는 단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런데 사실 세상의 이치라는 것이 내가 뭘 걸지 않고 얻게 되는 건 없어요. 풀오토라고 해서 한번 설치해두면 뭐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막 알아서 돌아가는 그런 완전 자동 사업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철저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풀오토 매장 운영은 사장이 현장에서 직접 정해진 시간에 일하지 않을 뿐 숨겨진 노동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이 숨겨진 노동에 더해서 정교하게 짜여진 시스템과 인력관리 노하우로 가능한 그런 운영 방법인 거죠. 풀오토라는 불가능한 목표를 추구하시면 안 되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풀오토 시스템은 시스템화된 semi-auto, 약간 그 정도 개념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정말 환상 속에 우리가 생각하는 풀오토 매장이 있을지는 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은 그 방법은 아닙니다. 사장의 개입을 하지 않는 가게가 아니라 사장의 역할을 예측 가능하고 관리 가능한 수준으로 최소화해서 그것을 매니저에게 위임하고 관리하는 운영 방법이 제가 생각하는 오토 매장입니다. 자, 풀오토 매장을 가능하게 하는 요소는 크게 보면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무인 매장을 해보기는 했는데 수익이 그렇게 높진 않아서 추구하는 방향은 아니었고요. 유인 매장을 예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풀오토 매장을 가능하게 하는 요소는 사장의 초기 업무 투입입니다. 아니, 사장이 일 안 한다면서요? 라고 하신다면 풀오토 매장을 세팅하고 나서는 그렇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다만 초반에는 매장이 어떻게, 어떤 시스템으로 돌아가는지 알아야 되고요. 직원에게 업무를 지시하려면 어떤 업무를 지시해야 할지 알아야겠죠. 그래서 사장의 초반 업무 투입은 시스템화를 위해서 먼저 어떻게 가게가 운영되는지, 수정해야 될 운영 시스템은 없는지, 또 추가해야 될 시스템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기 위해서 꼭 필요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스템이라는 것은 인력의 동선뿐만 아니고요, 키오스크와 같은 기계 도입 검토, 업무의 간결함을 위한 업무 지침서, 이런 거를 모두 포함하는 말입니다. 저는 실제로 이제 직장 생활을 하면서 했기 때문에 퇴근 후 그리고 주말에 출근해서 3달 정도를 업무를 소화하느라고 정말 고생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퇴근 후에 출근했다고 한다면 퇴근 전에 낮에는 그러면 장사를 접나요? 라고 질문하신다면 이거는 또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두 번째는 시스템화로 인한 인력 의존도의 최소화인데요. 풀오토 매장의 핵심, 이거는 인력 의존도를 낮추는 데 있습니다. 특히 매니저 한 명의 영향력이 너무 크면 매장의 운영에 진짜 큰 타격을 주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저도 운동시설업이나 요식업을 하는 동안 이런 경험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이것으로 어떻게 운영이 무너지는지 저도 겪으면서 알게 된 내용입니다. 만약에 주방 기술이 중요한 매장이라서 주방장의 힘이 너무 세면 뭘 좀 바꾸려고 해도 그거를 주방장이 그걸 막거든요. 운영을 위해서는 또 어쩔 수 없이 주방장의 말을 따를 수밖에 없게 되고요. 사장이 결국 주방장에게 질질 끌려다니면서 원하는 대로 시스템 도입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악순환이 반복되게 되는 거죠. 나중에 가서는 운영을 위해서 주방장을 자르기도 어려워요. 당연히 운영에 있어서 계속 문제가 생기게 되겠죠. 그래서 인력 의존도를 낮추는 거는 단순히 인건비 차원이 아니라 사장이 매장을 장악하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시스템화라고 하는 게 추상적일 수 있는데요. 또 하나의 예를 들면 주방에서 야채를 다듬는 기계를 도입하는 것도 시스템화의 일환이에요. 야채 다듬고 또 영업 준비를 위한 이제 밑작업이 필요하잖아요. 이런 시스템을 만약에 도입을 하게 되면 주방 인력 고용의 문턱이 낮아지는 거예요. 칼질을 못하는 젊은 친구들이 와서 해도 되니까 아무나 고용해도 문제 없게 되겠죠. 그럼 중간에 인력이 구멍이 나도 누군가를 급히 뽑아서 바로 업무에 투입할 수가 있게 되면서 운영에 차질이 생길 확률을 줄여주는 거죠. 세 번째는 매니저 및 직원 관리입니다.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려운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의 핵심은 모든 업무의 매뉴얼화 그리고 체크리스트입니다. 업무의 매뉴얼화가 되어 있으면 자연스럽게 인력 의존도가 줄어드는 효과도 같이 얻을 수 있게 되는데요. 예를 들면 매니저의 신입 직원 교육도 매뉴얼이 없으면은 이게 매장이 돌아가는 시스템을 다 알고 있는 매니저에 의해서만 가능하잖아요. 그런데 그 매니저가 아니면 갑자기 매니저가 안 나와버리면 신입 교육은 다시 또 사장의 몫이 되니까 이거는 오토라고 하기 어렵겠죠. 하지만 매뉴얼이 있다면 매니저가 교체되어도 문제없이 신입 직원 교육도 수월하게 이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매뉴얼과 업무 체크리스트를 통한 직원 관리는 사장의 이 통제력을 끌어올려주게 됩니다. 직원들을 평가하는 기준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직원들을 통제하는 게 훨씬 수월해지겠죠. 감정 싸움을 할 것도 없어요. 그냥 매뉴얼이랑 체크리스트가 있으니까 그 기준으로 평가하면 그만이거든요. 그리고 직원들 간의 불필요한 갈등도 막아주기 때문에 이 매뉴얼화 그리고 체크리스트가 풀오토 운영의 또 다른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좀 더 디테일한 저의 노하우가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한번 참고해보세요. 자, 그런데 사실 진짜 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풀오토 매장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뭐 개념은 아시겠죠? 근데 문제는 뭐 매장이 있어야 시스템화를 하겠죠. 그런데 애초에 회사를 다니면서 또 회사 업무만 하던 평범한 회사원이 갑자기 창업을 한다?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창업에 대해서는 경험도 없고 지식도 없는데 그냥 유튜브나 뭐 주변에서 말하는 몇 마디 듣고 창업을 한다는 건 솔직히 이거는 현실 감각이 굉장히 떨어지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매일 해오던 회사 업무와는 전혀 다른 분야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몇 천, 몇 억을 넣어야 하는 게 창업인데 이거 잘못하면 진짜 큰일 나는 거죠. 그래서 직장인이라는 신분을 극복하고 망하지 않는 매장을 하기 위해 제가 찾은 방법은 인수창업이었습니다. 이전에 누군가 운영하던 가게를 권리금을 주고 인수받는 거죠. 여기서 이 권리금이라는 게 단순히 매도자에게 주는 추가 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매도인이 사업체를 구축하기까지 투입한 유형 또는 무형의 자산가치에 대한 대가라고 봐야 되거든요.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업체를 구축하기까지 직장인이 얼마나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있을까요? 현실적으로 어렵잖아요. 그래서 누군가 사업체를 잘 구축해 놓았다면 그 사업체를 권리금이라는 형태로 사들이는 게 더 현명한 방법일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럼 사업체를 구축하기까지 뭘 하길래 권리금을 줘야 되냐 라고 한다면 메뉴 개발, 브랜드 인지도를 끌어올리는 어떤 역량도 있었을 거고, 안정된 운영 시스템을 또 만들어 놨겠죠. 그리고 고객 서비스를 유지하는 데도 힘을 쏟았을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구축하기 위한 지금까지의 마케팅 비용도 있었을 거고 시간도 들었겠죠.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건 처음 가게를 열게 되면 생기는 수많은 리스크를 해소해낸 그 노력, 그 비용까지 사실은 측정하기 어려운 그런 추상적인 개념까지도 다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이런 비용까지 나름대로 측정을 한 게 이제 권리금이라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양수 창업이 시간과 경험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직장인에게는 오히려 합리적이고 전략적인 거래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가진 가장 희소한 자원이 뭘까요? 시간이잖아요. 시간을 자본으로 구매하는 행위가 양도양수 창업인 거죠. 신규 창업을 하게 된다면 측정조차 불가능할 정도로 수많은 리스크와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지게 되는 시행착오를 거치게 될 거거든요. 결정적으로 투자한 자본금을 다 날리게 될 확률이 높다라는 얘기예요. 이것들이. 인수 창업이랑 비교하면 신규 창업이 폐업할 확률이 월등히 높은 건 이미 많은 통계들로 확인된 사실입니다. 그리고 앞서서 제가 사업 초반 사장의 업무 투입에 대해 말씀드렸었는데, 저는 직장인이라서 퇴근 후에 출근했다라고 했잖아요. 그럼 퇴근 전에 낮에 이제 매장에 공백이 생기게 되는데 그 공백을 메우는 것도 사실은 인수창업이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왜냐하면 양도양수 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양도양수 기간을 잘 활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그 시기를 활용해서 업무를 배우기도 하고요.
또 매니저를 세팅하는 데 활용할 수도 있었어요. 그리고 또 인수 창업에는 직원들에 대한 인수도 포함이 되는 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직원들이 이미 세팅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업무 시간표를 조금만 조정을 하거나 그게 어렵다면 사업 초반 운영 시에는 인력을 조금 더 충원해서 세팅을 해두면 공백을 좀 채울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인수 창업이라고 하면 엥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왜냐하면 많은 창업 전문가들이 이 양도양수 창업에 대해서 굉장히 나쁘게 생각하거든요. 그들의 말은 이렇습니다. 장사가 잘 되는데 누가 가게를 내놓겠냐? 당연히 수익이 나지 않는 가게들만 나와 있을 것이고 양수 창업은 그래서 성공하기 어렵다라는 얘기예요. 즉 폭탄 돌리기라는 거죠. 예, 근데 사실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이긴 한데 저는 조금 다른 방향으로 생각을 해봤어요. 원래 모든 것에는 양면이 있죠. 당연히 인수 창업도 리스크도 있고 위험도 있습니다. 예, 앞서 얘기했던 것들이 그런 위험이죠. 그런데 부정적인 면만 놓고 아, 이래서 안 되겠네 하면 어차피 다 안 됩니다. 세상에 리스크 없는 투자가 있나요? 그게 아니라 왜 안 되는지 파악하려고 노력하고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영역인지 그 방법은 있는지를 해석하고 찾아내는 것이 더 중요하겠죠. 될 이유를 찾으려면 또 수백 개가 있을 거고요. 안 될 이유를 찾으려면 마찬가지로 수백 개가 있을 겁니다. 지금 당장 신규 창업을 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찾아보시면 거기도 거기 나름대로 명확한 이유가 있거든요. 사실 인수 창업에 대한 안 좋은 인식은 제가 생각했을 때 결국 매수자와 매도자의 정보 이 비대칭 상황에서 나오는 결과인데요. 그러면 반대로 매도자와의 정보의 격차를 줄이는 방법을 찾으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인수창업의 리스크를 없애고 장점을 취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오픈 북 시험이랑 똑같게 되는 거예요. 매출, 지출, 수익 이런 거 다 알고 시작하는데 신규 창업보다 이게 리스크가 클 수가 있을까요? 예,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창업의 노하우가 전혀 없는 초보 창업가가 열심히 해서 수많은 확률과 리스크를 뚫고 신규 창업으로 성공하는 게 확률이 높을까요? 아니면 이미 있는 매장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결과를 보고 시작하는 게 확률이 높을까요? 인수 창업을 할 때 이미 나와 있는 데이터를 분석하는 방식이나 노하우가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제가 추구하는 건 일단 캐시 카우가 되는 매장을 만들자라는 거거든요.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거는 먼저 되는 것부터 하고 나서 하면 돼요. 그리고 이 되는 것으로 캐시 카우를 만들어 놓고 내가 하고 싶은 다른 사업이 있으면 투자든요. 그리고 나서 하면 되는 거죠. 그 돈으로. 그게 제가 바라는 방향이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그 첫 출발은 절대 망하지 않아야 되는 거고, 저는 그것을 찾기 위해서 온 노력을 기울였던 거죠.
직장인에게 시간이 너무 없기 때문에 새로운 무언가를 시도하는 거는 정말 큰 모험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또 이런 모험 없이 내가 바라는 것을 얻을 수는 없겠죠. 그런데 이 모험을 한다고 할 때 배낭에 좀 뭐라도 채워놓고 떠나야 될 거잖아요. 사실 맨손으로 모험을 떠나는 건 오히려 돈과 시간을 더 낭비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무언가를 시작할 때 항상 관련 책을 사서 많이 읽어보기도 하고 여러 강의도 찾아서 많이 듣, 많이 듣는 편입니다. 점포 창업을 공부하는 방법에도 보통 세 가지 방법이 있죠. 유명 강사의 강의를 듣는 방법이 있고요. 책이나 자료를 직접 찾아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 컨설팅을 받는 것도 방법이죠. 강의는 확실히 장점이 있습니다. 강의를 직접 들으면 더 이해가 잘 되는 것 같고 바로 또 질문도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강의는 한번 듣고 나면 그 당시에는 이해가 좀 가는 것 같고 뭔가 배운 것 같은데 지나고 나면 기억이 잘 안 나요. 결정적으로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시중에 보통 창업 강의가 200만 원에서 500만 원까지도 하니까요. 수강 시간이 또 따로 있고 일정에 맞춰야 되는 부분이랑 높은 비용까지 생각하게 되면 쉽지 않죠. 당장 창업을 한다기보다 창업을 고려 중이거나 혹은 아직은 너무 창업 준비 초기 단계에서 이제 확신이 안 서는 상황에서 여러 가지로 이 강의는 좀 부담이 되는 게 사실입니다. 저는 진짜 강의 떠돌이였는데 자영업 강의뿐만 아니라 마케팅부터 스마트 스토어, 블로그, 부동산 경매까지 1,000만 원은 훌쩍 넘게 쏟아부어 봤거든요. 그런데 막상 그 1,000만 원어치 강의를 들었다고 해서 제가 1,000만 원을 벌 수 있는 건 또 아니더라고요. 실제로 내가 무언가를 실행하는 단계에서 다시 활용하려고 하면 강의는 쉽지가 않은 게 사실이었습니다. 직접 컨설팅을 받는 건 초보자에게 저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마찬가지로 비용적인 측면에서 너무 부담이 되는 방법이죠. 그래서 저는 창업을 계획하고 실행하는 데 있어서 오히려 책이나 관련 자료를 직접 찾아서 공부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다른 분야와 달리 특히 창업 분야는 경험자가 알려주는 노하우가 진짜 중요한데요. 이런 노하우를 전수받기에는 전자책이나 책이 도움이 많이 됐고요. 전체적인 이제 기본 지식만 알고 나면 나한테 진짜 필요한 세세한 추가 창업 정보는 또 키워드만 알고 있으면 스스로 찾아서 공부할 수 있으니까 결국은 제가 공부를 다시 해야 되는 거거든요. 강의를 하든 뭐 컨설팅을 듣던. 그래야 수동적으로 정보를 이제 마냥 듣고 그러는 것보다 체득이 되는 게 훨씬 빠르더라고요. 또 더 중요한 건 책이나 자료를 정리만 잘 해놓으면 언제든 열어볼 수 있고 또 내 현재 상황이랑 창업 과정에 맞게 필요한 부분을 골라서 그때그때 적용할 수 있는 점이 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공부할 때 아쉬웠던 점이, 이거는 강의도 마찬가지인데요. 좀 뜬구름 잡는 얘기를 하는 책이나 강의가 너무 많았습니다. 살을 이게 많이 붙여놔서 결국은 핵심은 얼마 없는데 이게 엄청 이렇게 뜬구름 잡는 소리 플러스 살을 많이 붙여놨죠. 그리고 전자책이나 자료를 수집하다 보니 창업을 해야 하는 순서대로 기획된 게 많이 없더라고요. 특히 이 창업이라는 게 계획부터 오픈까지 이렇게 호흡이 길다 보니까 계약 시점이나 상권 분석을 해야 될 타이밍, 이렇게 타이밍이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필요할 때마다 열어볼 수 있는, 또 차근차근 따라할 수 있고 각 시점마다 필요한 정보가 있는 이런 가이드 같은 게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저도 초반에 공부할 때 고생을 진짜 많이 했는데, 저는 이제 7년이라는 시간 그리고 수억을 쏟아부으면서 창업을 해왔고요. 지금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체득한 노하우가 많이 생겼습니다. 제가 벌써 회사를 다니면서도 4개의 매장을 사고 팔았던 경험이 있고요. 이 4개의 가게를 하기 위해서 못해도 30, 40개의 매장은 진짜 철저히 분석을 해봤을 거예요. 그러면서 초보 창업자도 망하지 않는 가게를 창업하는 그 방법을 제가 알게 된 거죠. 또 제가 운영한 가게가 모두 프로토로 운영을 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프로토 운영을 가능하게 하는 노하우까지도 자연스럽게 알게 되었고요. 이 방법을 제가 직접 저희 어머니에게 한번 도입 적용을 해봤었는데 먹히더라고요. 그때 좀 확신이 생겼달까요? 좀 그런 느낌이 들었고, 이 노하우와 방법, 그리고 지금껏 제가 공부했던 자료들의 핵심 내용을 모아서 정리한 것을 고정 댓글에 링크로 달아놓은 거예요. 사실 이 자료들은 모두 저를 위해서 만들어 놨던 것들인데요. 제가 가진 노하우를 잊지 않기 위해서 모아둔 자료들이에요. 제가 나중에 또 가게를 하게 되면 이것만 봐도 지금껏 해왔던 대로 성공적으로 창업을 할 수 있도록 그 자료들을 창업 과정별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놓은 거죠. 그러다 보니 솔직히 좀 고민은 많았습니다. 저의 몇 년 그리고 몇 억의 노하우가 담겨 있다 보니까 이걸 쉽게 공개를 해도 될까? 내 노하우를 뺏기는 건 아닐까? 이런 좀 인간적인 고민이 되기는 했습니다. 제가 이름 없는 유튜버긴 하지만 제가 지금껏 쏟아가면서 배운 그 노하우는 진짜거든요. 사실 공개는 안 하면 그만이죠. 그런데 요즘 자영업이 너무 어렵잖아요. 잘못 들어갔다가 피땀 흘려서 모은 돈을 다 날리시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제 지인도 신규 창업으로 기대에 잔뜩 차서 시작했다가 권리금도 못 받고 인테리어 원복까지 해놓고 나왔거든요. 엄청 손해본 거예요. 그 친구도 직장인이었다가 나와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직장도 그만두고 가게도 잘 안 됐으니까 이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너무 힘들어했는데 이게 최근 일입니다. 그게 저한테 좀 트리거가 됐던 것 같아요. 소중하게 모은 돈을 아무 경험도 없이 그냥 될 것 같은 느낌으로 그렇게 시작해서 제발 날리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몇 분 정도만 제한을 두고 링크를 열어드리기로 했습니다. 제가 제공해드리는 키트를 간략하게만 소개드리면요. 200페이지 정도 되는 전자책이 하나 있고요. 여기에는 창업을 하려면 진짜 꼭 알아야 되는 내용들만 정리를 했습니다. 또 중요한 건 제가 4개의 매장을 하는 동안 터득한 그 노하우를 실행 순서대로 챕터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성공한 매장을 만들었던 방법을 그대로 순서대로 적어둔 겁니다.
이것만 봐도 대부분의 초보 창업자가 하는 실수는 없앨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자책이 너무 길다 보니까 이거를 8페이지짜리 초압축 실천 가이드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체크리스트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 풀 버전 전자책을 전부 다 보고 나면 요 압축 실천 가이드로 큰 그림만 이렇게 체크해 볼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또 다른 자료는 실제로 제가 4개의 매장을 하는 동안 직장을 다니면서 했다 그랬잖아요. 근데 어떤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냈는지, 그거를 제 실제 나이대별로 어떤 걸 했었는지 그런 간이 전자책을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언제 사회생활 시작해서 왜 가게를 하게 되었고 어떤 가게를 하게 되었고 4개의 가게들을 얼마에 매수했고 또 얼마를 벌었고 얼마를 손해봤으며 얼마를 받고 가게를 다시 팔았는지 이런 것들을 적어 놓은 거죠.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 아, 이게 특별한 게 아니라 평범한 저 같은 사람도 저렇게 할 수 있었겠구나, 그런 상세한 스토리가 궁금하셨던 분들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 아, 나도 할 수 있겠는데 이런 생각이 드시겠죠? 네, 그것 말고도요, 매장을 시스템하기 위해 제가 실제로 사용했던 체크리스트랑 매뉴얼 예시 자료가 있어요. 그거랑 또 제가 진짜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순수익 예측 계산 엑셀 시트가 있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건데 그것도 키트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들을 다 묶어서 드릴 거고요. 사실은 전자책만 해도 20만 원 이상 하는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확신하기 때문에 나머지 자료들까지 다 합치면 못해도 30만 원에서 50만 원? 사실 그 훨씬 이상의 가치를 제공해 드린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거를 다 모아둔 키트의 가격은 지금은 선착순 5분께만 10만 9천 원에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나중에는 계속 가격을 올려서 판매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오프라인 강의가 보통 200에서 500만 원인데 일단 일반적인 이런 오프라인 창업 강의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기본 정보들은 모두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점은 취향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아까 얘기했던 전자책이라든지 자료가 가진 장점을 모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제 노하우의 가치가 실제로 제가 드리는 그 가격보다 몇 배 이상은 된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 들어가셔서 검토해 보시고요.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영상이 길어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들으신 분들이라면 자영업이나 창업을 진지하게 고민하시는 분들일 것 같은데요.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공부를 게을리 하지 마시고 때가 되었을 때 과감하게 실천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직장인들에게, 초보 창업자들에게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또 봬요.